새로 고친 비용이 1 감소합니다. 이 차원문에서는 리롤덱 하는 게 좋죠. 리롤덱. 가능하면 리롤덱 각을 노려줍시다. 이러면은 대장간 먹고 리롤덱 각 볼까요? 좋은 거 제발 리롤 리롤! 리롤 할만한 게 결투가.
내 목표는 명확하지.
오케이, 결투가로 가자. 결투가로 가죠. 이거는 결투가가 맞다. 결투가로 갑시다. 결투가에서 이제 7레벨 3코 확률이 늘어났으니까 볼베, 트타 요쪽 리롤로 가죠. 볼베, 트타. 그래서 7레벨 가서 6결투가에 다이애나 넣고 삼성작 해봅시다. 그래서 메인 캐리는 볼베로 하고, 만약에 키아나가 너무 잘 나오면은 키아나도 생각해볼만해요. 3단계 트타, 볼베, BF, 곡공, 지팡이. BF 먹죠. 볼베도 좋긴 한데 템을 먼저 만들어야 될 것 같아. 템을 먼저 만들죠. 볼베는 나중에 나중에 나오겠지. 새로 고친 비용이 1이거든요. 나와야지. 네, 볼베 아무도 안 먹죠. 빈집입니다. 이번에 결투가 너프를 먹긴 했지만 그래도 3코 확률을 또 버프 먹었으니까 볼베 삼성 잘 찍어서 해봅시다.
내 운명.
네, 피바라기 주고
머리 숙이라고 했지?
요거는 4결투가를 하죠. 4결투가. 그리고 이자 봅시다. 그래서 일단은 볼베를 할 건데, 볼베를 할 거고 볼베한테 주고 할 건데, 만약 볼베를 보다가 갑자기 키아나가 너무 잘 나오고 볼베가 잘 안 나온다 그러면 키아나한테 주고 쓸게요. 비슷하게 나오면은 볼베한테 줄 거고, 키아나만 잘 나오면은 키아나한테.
내일을 기약할 수는 없는.
레벨업 할게요. 트타 나온 거 좋고 다이애나도 좋네요. 아이템이 조금 적게 나왔어. 아이템 피바 하나 더 만들고, 아니면 루난? 거결이나 크라운가드. 증강은 가능하면, 아, 야밤의 흡수? 요릭이 많이 나온 건 아니라서 가능하면은 전투 증강 집어야 되는데, 야밤의 흡수는 아니고, 야밤의 흡수는, 아, 야밤의 흡수? 네, 방한장갑이라, 예, 이건 넘길게요. 이건 순교자 합시다. 순교자하고 다이애나 이성 레벨업하고 다이애나 넣을게요. 그리고 요 맵에서 리롤덱 하는 게 좋은 게, 새로 고친 비용이 1이니까 이제 리롤덱 할 때 삼성작 나오는 타이밍이 엄청 빨라지죠. 그래서 사람들이 리롤덱을 많이 해서 기물이 많이 빠지니까 더 잘 나와. 그러니까 가능하면 리롤덱을 하는 게 좋아요. 서로 리롤덱이 좋은 거 아니까 서로 이제 기물을 빼주는 거죠.
그리고 귀인이 트타랑 다이애나가 겹치네. 그러면 7레벨에 딱 넣고 8레벨에 소라카 같은 거 넣어가지고 귀인까지 넣을 수 있겠네요. 2성 2단계? 아니 키아나를 먹으면? 키아나 말곤 필요 없거든요. 키아나 아니면은 BF 지팡이 곡궁. 아 이거 요릭 했으면은 요릭 벌써 7장인데. 아 요릭 했어야 됐네. 근데 어차피 못 먹었다. 아 이러면 키아나 먹고 진짜 키아나로 간다? 아 진짜로? 이런 키아나 5장? 5장 키아나. 근데 잠깐 볼게요. 7레벨 돌려서. 아 근데 지금 연승하고 있어가지고, 아 연승하고 있으니까 이거 키아나 줄게요. 연승하고 있으니까 키아나 주는 게 맞다. 일단 이렇게 하고 또 볼베가 잘 나오면은 볼베한테 넘겨주면 되거든요. 7레벨에. 이게 맞아, 이게 맞아. 아 근데 지나요? 오 피했어! 아 근데 졌어. 까비. 아 근데 이거 아쉽네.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까비 까비. 요거는 다음에 자동 레벨업을 하죠. 어차피 연승도 깨졌고 1원이라도 아껴야 되니까. 그래 다음에 돌리면서 각 봅시다. 키아나한테 계속 쓸지 아니면 볼베한테 옮겨줄지. 제일 좋은 건 그냥 자색이 나와서 하는 건데, 근데 아까 건또건 있어가지고 건또건이 키아나는 안 쓸 거거든요. 그래서 괜찮을 것 같은데. 그래서 잘 나올 것 같아 키아나가. 문제는 아이템이죠. 아이템이 좀 바로 만들 수 있게 나왔으면 좋겠네요. 아 근데 이런데 좀 약하다. 약하다. 방한장갑 넣어도 약하네. 키아나가 너프를 한번 먹어가지고 약하긴 해.
미래를 가릴 뿐이니까.
좋습니다. 이제 천천히 돌려보죠.
피할 수 없다.
진정한 힘을 목도하라.
리신까지 나왔고, 이러면 6개월 투가에 요렇게
정신이 오락가락할걸요? 전성이여, 축복을.
일단 30원까지만.
진정한 힘을 목도하라.
까비. 네, 갑옷 하나 돌릴게요. 아 이거는 정손해야겠는데? 정손하고 피바 하나 하고, 정손하고 피바 하고 인피를 한다. 아 이거 템 빨리 줬으면은 더 좋았을 듯? 증강은 전투 증강으로. 전투 증강. 변대장, 전마. 변대장 좋은데요? 변대장으로 리신 줍시다. 리신. 잘 나오는데? 잘 나오는데?
이제 참지 않는다.
볼베 잘 나오는데? 10원까지?
아, 잠깐만. 일단 대장간 주고 트타는 안 나와서 트타템보다는 딴 템 주는 게 좋을 것 같고, 볼베랑 그럼 키아나 둘 다한테 줍시다. 둘 다 잘 나오고 아이템 각도 둘한테 나오니까 볼베 키아나한테 주는 식으로. 트타 쪽은 포기합시다. 이렇게 하고 다음에 리를 돌려서 찾아보죠. 볼베 한 장, 키아나 두 장, 다이나 두 장. 아, 갑자기 또 잘 나와.
즐거운 맛을 보여주죠.
오케이, 볼베 삼성. 근데 옮겨주기에 좀 아쉬운데? 옮겨주기 좀 아쉽거든요? 이거는 좀만 더 봅시다. 진짜 이거 지면은 그때 옮기고 좀만 보자, 좀만 보자. 아, 근데 트타도 갑자기 잘 나와가지고 욕심이 나네. 아, 일단 곡궁, 지팡이, 연운, 지팡이로 크라운 가드 하고 싶거든요. 이건 크라운 가드 합시다. 아이에다 한 장, 그냥 크라운 가드 만들고, 일단 삼성 하나 찍었으니까 10킵을 하죠. 10킵을 합시다. 인피 트타로 해도 되는데 조금만 아끼고 싶고. 10킵, 10킵. 아, 트타야, 진짜 너를 내가 계속 해야겠니? 근데 아이템이 딱 볼베템하고 트타템까지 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트타도 하죠. 키아나가 너무 안 나온다 이러면 안 되는데. 요거는 좀 아쉬운데. 요거는 좀 아쉬운데요. 그렇지, 볼베가 뒤에 파고 들었고. 애쉬 죽여, 애쉬 죽여! 오케이, 나이스. 좋습니다. 그래, 볼베 삼성이니까. 아, 볼베 삼성 오랜만에 찍어본다. 또 다음에 돌려서 또 찍어보죠. 그래, 7렙에 이왕 이렇게 된 거 다 삼성 찍고 8렙 마무리 합시다. 8렙에 귀인 딱 넣고, 귀인 딱 넣고 마무리.
아하, 이 소라카 왜 이렇게 잘 나와? 키아나.
머리 숙이라고 했지?
오케이.
얘를
일단 여기까지. 잠깐만. 아, 이게 템이 스테락에다가 라위를 하죠. 요게 그나마 괜찮아 보인다. 스테락 좀 아쉽긴 한데 라위도 만들면서 볼베 3템까지 볼베템을 챙겨주고 싶거든요. 볼베템을 챙겨주고 싶어가지고 볼베템 챙겨주면서 하는 게 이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 볼베가 삼성이니까. 아, 다이애나 빨리 찍고 싶은데, 아, 트타는 3장이나 남았고. 돌리죠? 돌리자. 오케이, 트타 한 장.
뜨거운 맛을 보여주죠.
오케이, 트타 한 장. 잘 나오니까 좀 더? 10원까지만? 10원까지만? 그렇지.
빵 터뜨려주죠.
이러면 이제 8렙 가죠? 8렙 가서 소라카 올리고 다이애나까지 삼성 찍고 해봅시다. 좋아요. 딜라인 잘 파고 들고. 아, 좋다 좋다. 이게 결투가지. 그래서 이제 아이템은 트타템 준비하면 되겠죠? 야, 이거 자기개발톱 좀 재밌겠는데 이번 판? 아, 배치 실수했다. <laughs> 리신이랑 붙였어야 됐는데. 아, 이게 마우스가, 이게 참. <laughs> 네, 리신이 잡고 딱 올라오면 되거든요. 자기개발톱, 자기개발톱, 그리고 자기개발톱, 자기개발톱. <laughs> 다음에 8레벨 가능하고 8레벨 가서 소라카 하나 넣읍시다. 아이템은 트타템 아니면 다이애나 먹는다. 밤끝. 태블도 괜찮겠다. 아, 이러면 밤끝인데요. 그냥 밤끝 먹죠. 당장에 템 줄 수 있게 합시다. 좋아요. 레벨업하고 귀인 올리고 밤끝도 주고. 오, 망령검이다. 망령검. 망령검 나왔네요. 망령검 잘 봅시다. 자, 오른쪽 아래 있죠? 자, 과연 망령검 잘 들어갔나요? 아, 반대로 갔어. 까비. 아, 아깝다. 아, 이걸 봤어? 아쉽네. 아, 나이스! 한 번 더. 이제는 다이애나 삼성만 기다리면서 좀 가죠. 다이애나 삼성만. 그리고는 왼쪽으로 갑시다. 왼쪽으로 가죠. 왼쪽으로 가자. 여기 있으면은 얘네가 가고, 여기 있으면은 얘네가 가고. 그치? 그치? 바로 그냥 이쿠?
아니 근데 저거 왜 세나 치다가 딴 거 쳐? 저거 왜 저래? 아니 왜 타겟팅이 바뀌는 거야? 아, 어처구니가 없네 진짜. 아니 타겟팅이 왜 바뀌는데? 왜 바뀌냐고. 아, 씨, 이거 아닌데. 아, 이게 다이애나. 이러면 이제 할 거 없죠? 아니 망령검 왜 이렇게 잘 나와? 아, 이거 알룬을 넣을 수도 있는데요. 알룬을 넣을 수도 있는데 소라카를 넣으면은 주문력이 좀 올라가고 마나 각이 있죠? 네, 소라카 이성 됐으니까 소라카 쓰자. 알룬을 넣으면은 암영으로 살짝 보호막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알룬이 막각 있어가지고 막각도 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거학. 템은 일단 어느 정도 잘 됐어. 이제 구렙 가서 용군주 아니면 50 이런 거 넣는 거밖에 없습니다. 아, 좋아 좋아. 이제 3템 다 들어갔죠? 캐리기물. 1등은 비전마법사 리롤. 아, 이건 빡센데. 아, 이거 리산드라까지 있어가지고 이거 개빡세. 어떡하냐? 리산까지 있어가지고 이거 진짜 빡센데. 아, 무섭다 무서워. 일라오이 삼성 이거 못 뚫을 것 같은데? 못 뚫고 스턴 먹고 스턴 먹고. <laughs> 아무리 봐도 이길 생각이 안 들어. 아, 그 딜도 세. 안 뚫려. 아, 안 뚫려. 아, 이거는 못 이긴다. 이건 진짜 못 이긴다. 이거 9렙까지도 못 가고 저거 못 이기거든요 진짜. 방금 일라오이 반대편으로 갔는데도 못 이겼잖아. 못 이겨. CC가 너무 많아. 이거는 수은이 있어야지 그나마 비벼볼만 했는데 안 되네요. 안 된다. 이번에는 일라오이 정면으로 가보죠. 일라오이 정면으로 가보고 그래도 안 되면은 나갑시다. 한 번만 더 싸워보고. 그리고 9렙도 못 가거든요. 9렙도 못 가서 이거 지면은 그냥 나갈게요. 어차피 한 번 더 지면 죽으니까. <laughs> 스턴 먹고 스턴 먹고 안 뚫리고. 끔찍하다. 끔찍해. 오케이, 여기까지 좋았습니다. GG. 결투가 리롤로 2등 했네요. 좋았습니다요.